부모님 병원에 같이 갔는데 보호자인데도 설명을 제한받은 경험이 있으셨다면 그 이유는 병원의 태도 문제가 아니라 의료 정보가 법적으로 보호되는 구조 때문입니다. 진단명이나 검사 결과, 치료 계획과 같은 의료 정보는 법적으로 민감한 개인정보에 해당하기 때문에 기준은 감정이나 가족관계가 아니라 환자의 동의입니다. 원칙은 명확합니다. 환자 본인이거나 환자가 특정인에게 설명을 허용한 경우에만 충분한 의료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자동으로 모든 설명이 허용되는 구조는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날은 설명이 되고 어떤 날은 제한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 차이는 단순히 동의가 기록으로 남아있느냐의 차이입니다. 환자가 진료실에서 직접 보호자에게 설명해도 된다고 밝히거나 차트에 보호자 설명 허용이 기록되어 있으면 자연스럽게 설명이 이루어지지만 환자가 자리에 없거나 동의 여부가 명확하지 않으면 설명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전화 문의의 경우에는 신원 확인이 어렵고 환자가 어디까지 설명을 허용했는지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검사 결과나 진단과 관련된 의료 정보는 전화로 상세 안내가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하면 보호자라고 해서 자동으로 모든 의료 설명이 가능한 것은 아니며 기준은 가족관계가 아니라 환자의 동의이고 그 동의는 기록으로 남아 있어야 하며 전화는 구조상 더 엄격하게 제한되는 영역입니다. 이 기준을 알고 병원을 방문하면 불필요한 오해를 줄일 수 있고 필요한 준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